다음은 백종헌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장관님.
네.
장관님께서 그 본의원이 증인 그 질의에서 검체기관 문제에 대해 지적하며 검체가 바뀌는 일이 현장에서 가끔 일어나고 어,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라고 하는 내용을 잘 알지 못하셨습니다. 그, 그런 상황에서 위, 위수탁 제도를 복지부가 개선하기로 한 것은 알고 있는데, 하지만 이렇게 수탁기관이 엉망인데 의료기관 의사의 관리 감독 없이 제대로 된 분리 청구가 될 수 있겠습니까?
네, 검사기관에 대한 질관리나 환자 안전관리는 강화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게 이제 분리청구하는 부분하고는 어, 그 어, 어떤 어떤 관계가 있는지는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정부가 환자 안전 강화를 위해서 검체 검사 위수탁 제도 개선을 추진에 대해서 취지에는 공감합니다. 다만 최근 드러난 수탁기관 관리 부실 현실을 감안하면 의료기관 의사의 임상적 협조나 연계 없이 수탁기관이 단독으로 분리 청구를 수행하는 방식은 진료 책임의 경계 혼선, 또 환자 측 이중 납부 오인이나 개인정보 노출 청구 혼선 등의 우려가 현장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필수의료 일선의 다수는, 다수 진료는 수탁검사에 의존하는 만큼 제도 변경은 진료 공백과 행정 부담을 키우지 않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관련 내용 검토해서 종합감사 전에 본인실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고